안녕하세요. 어쩔메타 간호학에서의 메타 분석으로 논문 쓰기 A부터 Z까지 메타 분석을 위한 데이터 세트 만들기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분형 자료에서의 효과 크기 그리고 연속형 변수들의 효과 크기를 어떻게 구분하는지 일과 영에 대한 의미를 설명드렸습니다. 오늘은 메타 분석을 위한 데이터 세트를 어떻게 만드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합성은 선정된 연구에서 나온 자료를 하나의 근거에 대한 결론을 도출하는 것을 합성이라고 얘기합니다. 질평가는 항상 메타 분석 전에 해야 합니다. 질평가에 대한 설명은 이미 업로드해둔 어쩔메타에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질평가를 통해서 우리는 메타 분석에 포함할 연구를 골라야 합니다. 체계적 고찰을 통해서 분석한 모든 연구가 메타 분석에 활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어떤 연구들이 메타 분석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한 선정을 해야 되는 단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PICO 기억나시죠? Population, Intervention, Control Group and Outcome. 피코를 선정하는 데 있어서 세 가지의 단계가 있다. 첫 번째는 문헌 고찰 할 때 필요한 피코가 있습니다. 두 번째 피코를 선정해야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것은 개별 합성을 위한 PICO, 즉 프로토콜 단계에서 계획하게 되는데요. 계획된 비교, 예를 들면 중재, 대조군, 예후 및 모집단의 하위군 같은 것들을 어떻게 포함할지를 정의하면서 두 번째 피코가 만들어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계는 선정된 연구의 피코입니다. 즉 프로토콜 단계에서 프리즈마의 플로우 차트에 따라서 쭉 내려오고 있죠. 선정된 연구들을 마지막에 한 번 더 처음에 피코가 그대로 갈 수도 있고요. 중간에 리뷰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선정한 피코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결정될 수도 있고요. 또는 제외 기준에 포함되었던 연구들이 리뷰를 하다 보면 제외, 제외하기 아리까리 하다가 마지막까지 데리고 오는 데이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과정에서 포함할지 말지에 대한 정확한 피코를 다시 한번 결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삼 단계의 PICO 과정이 있다 기억하시면 되겠지요. 결과 합성의 일반적인 단계입니다. 먼저는 비교 내용을 설정하는 것이죠. 프로토콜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에서는 선정 연구를 요약하고 합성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저희가 여기까지 계속 하고 있었어요. 즉 이 점 일 단계에서 각 연구의 특성을 선정된 연구의 특성표로 요약하고 항목별로 검토합니다. 그리고 연구 간의 특성을 비교하고 각 비교에서 그룹화할 수 있는 유사한 연구를 결정하고요. 합성에 사용될 자료를 결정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은 각 비교에 기여하는 연구의 특성을 통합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마지막 제삼 기는 직접 합성하는 기입니다. 그래서 통계 합성을 수행하고 수행 효과에 대한 구조화된 보고를 제공하고 또 효과의 방향, 크기, 근거 확실성, 그 다음 중재 및 모집단 고려해서 결과를 해석하고 기술하는 단계가 마지막 단계입니다. 제일 단계입니다. 프로토콜 기, 비교 내용 설정 입니다. 처음부터 어쩔 메타를 따라오신 분들은 이 프로토콜 기에 대한 내용들을 잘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우리가 작업한 내용들을 총망라하는 기간이기 때문에 실제 어쩔메타 팀에서 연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어, 아직 출판되지 않은 샘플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연구 설계, 본 연구는 간호사 혹은 간호대학생을 대상으로 시행한 XR 기반 아동간호 시뮬레이션 프로그램 개발 및 효과 검증 연구에 대한 체계적 고찰 연구이다. Study design인 거고요. 핵심 질문에서 PICO 나오고요. 간호사, 간호대학생, intervention은 XR 기반 시뮬레이션, control group과 outcome은 설정하지 않았고요. S는 RCT trial 또는 experimental study로 설정하였습니다. 선정 기준은 엑스알을 적용한 프로그램입니다. VR, AR, MR 모두 포함하고요. 간호사 혹은 간호대학생에게 적용한 프로그램입니다. 그리고 효과 분석을 시행한 연구, 연구 결과를 해석 및 분석 가능한 데이터를 포함한 연구가 선정 기준입니다. 제외 기준은요, XR 기반이 아닌 단순 시뮬레이션을 적용한 경우, 간호사 혹은 간호대학생이 적용 대상이 아닌 경우, 효과 분석을 시행하지 않은 과정평가 연구, 그리고 해석 및 분석 가능한 데이터를 포함하지 않은 연구, 이렇게 첫 번째 선정한 피코입니다. 선정한 피코에 의해서 검색식을 만들고 검색식에 따라서 PubMed, Embase, Cochrane, CINAHL, Web of Science입니다. 더블유오에스는요. 각각 데이터베이스를 기준으로 같은 검색어를 집어넣고 다른 제한은 두지 않았습니다. 실험 연구를 검색한 결과 total이 육천구십오 개 였고요. 이 중에 duplicate 해서 제거된 것이 이천오백칠십육입니다. 남은 것이 삼천오백십구 개죠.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제외된 것 중에 이천 년 이후에 연구들만 포함했기 때문에 이천 년보다 이전 게재된 연구들이 사백육십육 개였고요. 피코에서 제외 기준으로 되었던 것이 이천구백사십구 개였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수의 검색된 연구들 중에 많은 수가 이렇게 제외됩니다. Retrieval한 연구는 백사 개였고요. 이 중에 retrieve 하지 못한 연구가 오십구 개였고 그 다음에 full text를 reading한 것이 사십오 개였습니다. 그 중에 excluded 하는 이유에 따라서 각각 reason 일, 이, 삼, 사로 해서 이렇게 나눠진 것을 보시면 두 번째 PICO입니다. 선정 기준에 있어서 어떤 연구가 포함될 건지 처음에 만들었던 일 차 PICO랑 조금 다르게 두 번째 PICO가 포함이 되고요. 리뷰에 포함된 것이 열네 편이었고요. meta-analysis까지 포함된 연구는 십 편이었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아직 출판되지 않은 샘플이기 때문에 어, 돌려보시거나 어디 공지하거나 그러시면 안 됩니다. 결과 합성의 두 번째 단계, 선정 연구 요약 및 합성 준비입니다. 다섯 단계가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일 기입니다. 이 기는요, 선정 연구를 요약하고 합성 준비를 하는 기입니다. 첫 번째 이 점 일 단계를 보시면 각 연구의 특성을 표로 요약하고 항목별로 검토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예로 보여드린 엑셀 이 시트는요, 조금 전에 프리즈마에서 봤던 XR 연구에 대해서 함께하는 교수님들과 같이 리뷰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과 같이 정보들을 공유했던 거겠죠. 그래서 첫 번째 시트에는 이렇게 들어가 있, 지금 안내문인 거고요. 두 번째 시트는 논문 제목 리스트가 들어가 있고 세 번째 시트는 초록을 포함한 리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함께 원문은 zip 파일에 리스트 번호, 저자, 출판 연도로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각각 찾아보시면 좋겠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이 점 이 단계와 이 점 삼 단계는 연구 간의 특성을 비교하고 그룹화할 수 있는 유사한 연구를 결정해라. 그리고 합성에 사용할 수 있는 자료를 결정하자 라는 내용이었었죠. 저는요, 엑스알을 활용해서 시뮬레이션 교육 프로그램을 적용한 것을 어떤 종류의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을 하고 있는지 특히 아동 간호학에 알고 싶었었죠. 그래서 이렇게 어, 리스트를 만든 겁니다. 각 연구에서 study design, 국가, 그리고 conceptual framework가 있었는지, 어, 실험군과 대조군의 수, 그리고 특성들을 알고 싶었고요. Type of simulation 제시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시간과 rate, 섹션 같은 것들이 나와 있으면 그것도 조사하겠다. 실험 연구에서의 outcome은 뭘로 봤냐? Outcome을 본 도구는 무엇으로 보았냐? 라는 것을 적게 했고요. 그리고 각각의 연구에서 순수 실험 연구는 로브투였고요. 유사 실험 연구는 Robbins I였죠. 각각의 연구들을 질평가를 할 수 있도록 아예 이렇게 리스트를 만들어서 어, 리뷰하는 교수님들과 공유를 했었죠. 이렇게 되면 처음에는 time과 섹션, rate 이런 것들이 제시돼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컨텐츠를 분석하다 보면 타임이 나와 있는 것들이 별로 없었어요. 그러면 이 테마는 제가 종합하거나 합성하지 않겠죠. 이렇게 엑셀로 정리해 주시면 훨씬 편합니다. 이 점 사 단계입니다. 프로토콜 계획을 비교하고 결과에 대해서 수정하고 새로운 비교틀을 결정하는 것, 어떤 것을 가져올 건지에 대한 것들이 마지막 논의하게 되거든요. 이제 마지막 단계까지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네 개의 선정된 연구들의 저자, 출판 연도, 그리고 나라, 디자인, 시뮬레이션 타입, 그리고 시나리오의 컨텐츠까지 이렇게 표시했고요. Subjective의 특성들, 결과들을 정리해야겠다 라고 해서 에스알을 하기 위한 테이블이 완성되겠죠. 지금은 과정 중에 있었기 때문에 한글로 표기되어 있는 내용도 있고요. 그리고 영어로 표기되어 있는 내용들도 있습니다. 모두 다 영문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이 기회의 마지막 오 단계죠. 각 비교에 기여하는 연구의 특성을 통합한다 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조금 전에 테이블에 각 연구들이 나와 있고요. 그 연구들의 실험군의 수, 그리고 대조군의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같은 연구겠죠. 그리고 variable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디아즈라는 연구에서 나오는 어, 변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포함될 변수들과 각각의 어, 메타 분석 데이터를 표에 이렇게 명시하게 됩니다. 작성하다 보면은 이렇게 비어 있어요. 아예 없어요. 그 대신 P값이나 T값 있고요. 그 다음에 correlation 값이 있기도 했었죠. 있는 값들, 통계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값들은 모두 다 명시해서 작성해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합성할 테이블까지 완성이 된 게 되겠죠. 그 과정에서 합성 전 자료를 확인할 겁니다. 통계 방법에 맞는 데이터 세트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다음부터 나오는 예는 씨엠에이라는 Comprehensive Meta-Analysis Program 데이터 세트입니다. 각각의 연구들의 이름이 나오고요. 해당되는 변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값들이 있습니다. 요 데이터 세트는요, 씨엠에이라는 메타 분석만 하는 통계 프로그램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무료 배급이 되는 것이 아니라요. 일 년 혹은 이 년 단위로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구매하셔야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데이터 세트까지 마무리되면 통계를 위한 데이터 세트까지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데이터 세트를 만드는 것까지 완성이 되면 결과를 합성하는 마지막 단계, 합성기입니다. 이 부분부터는 통계 프로그램으로 작성하는 방법을 같이 공부해 볼 건데요. 통계 합성을 수행하고 중재 효과에 대한 구조화된 보고를 제공하고요. 그 다음 삼 점 이 단계에서는 효과의 방향, 크기, 근거 확실성, 중재 및 대상 모집단을 고려한 결과를 해석하는 과정, 그리고 보고서에 작성하는 방법, 이런 것들을 함께 공부해 볼 예정입니다. 벌써 많이 진도가 나갔죠. 데이터 세트를 만들고 에스알을 수행하고 그 수행한 SR 결과에서 메타 분석에 합성 가능한 데이터를 추리고 추려진 데이터를 합성을 위한 데이터 세트를 만드는 것까지 오늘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질평가를 표기하는 traffic light 신호등 표기법이 있거든요. 그것을 개인이 하긴 어렵고요. 맥길이라고 캐나다에 있는 좋은 대학에서 사이트를 만들어 놓은 곳이 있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함께 이미 된 질평가를 가지고 traffic light plot을 작성하는 방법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쩔메타였습니다.